아직 퇴근 안 했나?
지금 저희한테 눈치 주시는 건가요?
뭐야, 나 때문에 안 가는 거야?
아닌데요?
감동 좀 받을까 했더니 다 깨기는. 누가 보면 소장이 나쁜 사람인 줄 알겠다. 어여 퇴근해. 아, 알겠으니까 빨리 퇴근해. 나도 퇴근 좀 하자.
어? 저 때문에 못 가신 거예요?
아닌데요. 그럴 리가요.
아마 상당히? 참 많이 보고 싶었어. 이 누나랑 마지막 내기 하나 할까? 앞으로 1년만 서로 기다려보는 건 어때? 네가 지면 난 생각이 더 많아질 거고, 대신에 내가 진다면 어릴 적 나랑 했던 약속 원한다면 그거 지키는 걸로 할게. 고생 많았어. 나 그렇게 시간이 많지는 않아. 살짝 어이없어. 엄마 아빠는 자꾸 너한테 순심이 뭐 해줘야 하는지 물어보는 것 같더라. 아, 나도 잘 알아. 아마도. 그건 뭐. 아무튼 두고 봐. 조만간 가서 내가 순심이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줄 거야.
오늘은 내가 데려다 줄게. 그래도 되지? 좋아.
잠시 후 열차가 출발할 예정이오니 승객분들께서는
어서, 어서! 여기! 여기! <laughs> 그래, 그래. 조심히 내려가. 도착하면 꼭 전화하고. 알았지? 알겠어. 열차 출발하면 갈게.
오늘도 저희 열차를 이용해 주시는 승객 여러분께.
또 보자. 꼭.